결국에는 이제 뭐 어떤 일이 풀린다 그러면은 돈도 같이 도는 거예요. 기존에 준비하고 있었던 업이 새로운 이제 물꼬를 터서 시작하는 걸로도 보실 수가 있겠고, 돈도 돌고 문서도 지고 하는 그런 운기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 용띠분들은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과 상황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용띠분들 2024년 갑진년에 이제 용이 용을 만나니까 건강적으로도 조금 좋지가 못하셨고요. 날삼재 들으셔가지고 손재도 많고 굉장히 다사다난해지신 걸로 보여요. 네, 일단은 최우선적으로는 건강적으로 이제 유념을 좀 많이 하셨어야 됐고, 이제 손재가 많아서 또는 이제 업궁이 하고 계신 일들이 싹 물갈이가 돼가지고 새롭게 이제 다시 전환점의 기로에 좀 서 계신 분들이 많았던 걸로 보입니다.
말 그대로 진짜 다사다난했던 일들이 많았네요.
네.
정말 버티기 힘들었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버텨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그래서 하반기가 더 기대가 되실 것 같은데 우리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흐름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네, 용띠분들 일단은 올해 날삼재가 같이 끼고 들어와서 올해 손재는 기본적으로 좀 깔고 가셔야 되는 그런 격이 됐어요. 그래서 금전에 손재가 됐든 뭐 집안에 뭐가 멀쩡하게 돌아가던 게 고장이 났다든지 또 새로 사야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손재가 많은 거고, 내가 이제 뭐 휴대폰 놔두고 휴대폰 찾아야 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삼재팔란에 자꾸 이제 물건을 잃어버린다든지 또 버려야 된다든지 새로 구입해야 된다든지 하는 그런 손재도 많이 꼈거든요. 이제 비일비재하게 좀 그런 손재들이 좀 많이 끼셨고요. 중하반기 정도 들어오시면은 그래도 죽어라 하는 법은 없으라고, 또 내 명성에서 걸맞게 나를 이제 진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의 귀인의 출몰이 있고요. 이제 덕인의 또 상봉이 있으셔서 올 중하반기 정도는 나쁘지 않다고 보이네요.
네.
네, 그런데 아직까지 이제 날삼재 팔란에 이제 영향이 많다 보니까 건강적으로 명적으로는 조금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올 하반기 정도 들어오시면, 하반기 이제 11월, 12월 말쯤 연말로 들어오시면은 문서가 새로운 이제 출발을 한다든지 준비하신 어떤 이제 전환점에서 시작을 하는 그런 물꼬가 될 수가 있겠고, 그럼 문서의 이동이나 변동이나 업의 이제 변동수로 또 보실 수가 있겠어요.
선생님이 맨 처음에 이제 하반기 들어섬으로서부터 귀인이 들어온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인생 살아가면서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그럼요.
이 귀인이 우리 용띠분들에게 어떤 좋은 상황들을 좀 만들어줄까요?
네.
일단 용띠분들이 자기가 굉장히 프로페셔널 하신 분들이 많고 자기 일에 대한 확신도 있고 책임감도 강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주가 되어서 하는 일들에 있어가지고 인덕이 받쳐줘야 돼요. 인덕이 받쳐줘야 돼서 조금 내가 과유불급해서 차고 넘쳤던 세월에 들삼재 묶는 삼재에서 사람들 인심도 잃고 민심도 잃어갔다 그러면은 올해는 그래도 옛날 과거에 옛 연인이 옷은 새 옷이 좋고 사람은 옛사람이 좋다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연줄이 다시 다 상봉이 되는 그런 수예요. 뭐 귀인의 출몰이 뭐 새로운 사람이 갑자기 뭐 하늘에서 벼랑에서 뭐 떨어지고 이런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이제 옛 연법들이 다시 연결이 되는 그런 수가 됐어서 재기하기도 빠르고 지금 이제 올 연말을 보시고 문서가 따라 들어올 때 본인들이 준비하시는 어떤 부분에서도 힘이 되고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귀인들의 출몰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오. 아, 이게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기존에 알고 있던 사람이 나의 귀인으로 된다.
네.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분들이 어떤 사람에 대한 농사를 좀 잘 졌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나요?
그렇죠. 네. 그렇죠. 자기가 이제 싫은 소리 안 하고, 응? 남의 거 빼들어 먹는 능력도 없고, 나는 나, 너는 너기 때문에 <laughs> 용띠분들이 그런 부분에 이제 장점으로 활용이 되면은 아주 큰 사람이 되시지만은 이제 그게 단점으로 영향이 많았잖아요. 지금 작년, 재작년도, 올해 들삼재, 묶는 삼재, 올해 나가는 삼재도 사람 간 인간 풍파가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그래도 그 진가를 발휘를 해서 내가 진두지를 해서 이끌고 가는 그런 자리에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는 그런 손길들도 사람들도 조금 많아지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운기에 들어섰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이 또 좋은 쪽으로 10월, 11월 달에 문서가 좋아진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문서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어떤 문서를 좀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이제 뭐 예를 들자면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서 진척이 많았는데 이제 차도가 없었는데 좀 발전적인 문제로 보는 거고 결국에는 이제 뭐 어떤 일이 풀린다 그러면은 돈도 같이 도는 거예요. 이제 돈의 흐름까지도 같이 볼 수가 있어서 이런 뭐 기존에 준비하고 있었던 업이 새로운 이제 물꼬를 터서 시작하는 걸로도 보실 수가 있겠고 돈도 돌고 문서도 지고 하는 그런 운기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우리 용띠분들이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내용 안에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선생님에게 문의를 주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행복한 삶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끝으로 용띠분들에게 한 말씀 남겨주시죠.
네. 올해 24년 갑진년 용띠분들, 올해 용이 용을 만나서 승천하셔야 되는데, 진태양난 구비에서 앞도 답답하고 뒤도 깜깜하다고 하시는 분들 아직까지 이렇게 희망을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희망 놓지 마시고 추진하고 준비하시는 일들 잘 이루시길 바라고 올해 날삼재 팔란의 건강까지도 잘 챙겨가시는 그런 하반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